놀라운 축복의 비밀 하신 말씀은 요한복음 제십칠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제십칠 장 삼 절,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 이 한 시간도 아버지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함을 드리옵고, 대언의 영과 보혜사 진리의 영과 통달의 영으로 함께 하시고 오직 진리의 생명의 말씀만을 전하게 하시며 권세 있는 새 교훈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은 마음의 문이 활짝 열리게 하시고 영안과 심안과 지안을 열어주시고 듣는 귀를 열어사 인치듯 교훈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임재하시고 성령의 능력과 권능의 역사가 나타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함으로 모든 병들을 고쳐주시며 어둠의 모든 세력들이 물러가며 사라지고 소멸되게 하여 주시고 약했던 믿음과 신앙이 강해지며 막혔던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요한복음 제십칠 장 삼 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아는 것이 영생이라는 말씀의 제목이 됩니다. 구원론 제서른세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은 이제 첫 번째 단계의 구원은 구원의 약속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과 정혼한 사이가 되었다. 약혼을 했다. 정혼해서 법적으로, 법적으로 예수님의 신부가 된 겁니다. 그래서 신분이 바뀐 거죠. 그래서 죄악된 마귀와 귀신과 죄의 종이었던 우리가 그 모든 것에서 완전히 끊어지고 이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겁니다. 돌감람나무에서 참감람나무로 접붙임을 당한 것이요. 그것이 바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정결한 처녀로 우리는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할 어, 신부 단장을 해야 될 사람이다 라는 것이 이제 우리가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첫 번째 단계의 구원을 받은 겁니다. 그런데 그 구원을 받은 것이 완전히 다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완벽하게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기 때문에 그 약속대로 우리가 믿음을 배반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성령의 도우심 따라 성령을 따라 행하게 되게 되면 이제 영원한 구원, 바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게 된다는 것이죠. 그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믿음의 결국 마지막 바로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하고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영생 복락을 누리는 것이 구원의 완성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 받았다고 다 이루었다고 함부로 자만하지 말고 나는 구원받았기 때문에 뭐 어, 걱정할 것이 없다. 그래가지고 아니라고 나태하고 게으르고 죄에 대해서 취약하여 죄악을 짓고 그런 자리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철저히 바로 정결한 처녀, 바로 신부, 예수님의 신부로서의 그 단장을 하는 준비를 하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됩니다. 그 이슬람 민족에는 결혼제도가 두 번의 결혼식이 있다고 그래요. 첫 번째 결혼식이 이제 정혼한 정혼식인데 그 자체로 이미 두 사람은 부부가 된 것이랍니다. 이미 인정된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이루어지는 약혼식과는 어, 좀 전혀 다릅니다. 그 무게나 그 의미가 전혀 다르죠. 이미 부부가 된 거예요. 그런데 이제 부부가 됐는데 신랑 대신 신랑이 이제 자기 집으로 돌아갑니다. 정혼을 하고 나서. 그래서 한 일 년여 정도를 어, 자기 집에 돌아가서 이제 신부를 데리고 올 거할 처소, 집도 만들고 준비를 여러 가지를 합니다. 그런 다음에 그 준비가 다 되면 그 신랑의 아버지가 이제 가서 신부를 데려와라 하고 데려와서 같이 이제 같이 함께 사는 것이 이제 온전한 결혼의 두 번째 결혼이죠. 그때 당시까지 일 년여 동안에 이제 신랑이 오기까지 신부는 뭘 해야 되느냐? 자기를 단장해야 되죠. 어, 함부로 이 남자 저 남자 쳐다보지 말고 어떤 남자라도 어, 건드려도 끝까지 순결을 지키고 정결을 지키고 믿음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 정결한 처녀가 되고 정혼한 자가 되면 이제 악한 자들은 그런 정혼한 처녀, 아, 그 겨, 결혼한 그런 신부 단장하는 걸 방해하고 그걸 해코지하려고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물리치고 끝까지 믿음의 정절을 지켜야 된다는 거죠.
그렇듯이 우리가 신랑 되신 예수님을 영접하고 이제 영원한 천국에서 혼인잔치와 더불어 영원한 영생복락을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철저히 신부단장을 하고 정결한 처녀로 바로 순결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사랑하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성삼위일체의 나의 왕 나의 주 나의 아버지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그런 정결한 마음이 가장 중요하다. 주님 오실 때까지 구원받은, 구원받은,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신부로서의 자격을 얻은 그것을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된다. 그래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되고 영생을 취하라는 그런 말씀이 되는 거죠. 믿음으로. 근데 그 영생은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바로 영생이라고 합니다. 그 신부로서 단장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요소가 뭐냐면 이제 신랑을 따라 이제 그 집에 시집을 갔을 때 그 시집의 그 아버지와 신랑을 알아야 되죠. 그걸 알아야 준비를 할 거 아닙니까? 무엇을 좋아하시는지, 또 어떤 가문과 어떤 가풍과 어떤, 어떤 가치관을 있는지 그런 것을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신부는 그런 모든 걸 알아놓고 거기에 맞춰서 자기를 다듬는 거죠. 우리가 죄악된 삶을 살다 보니까 죄성과 육성과 악성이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을 알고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알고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그걸 알아서 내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 그런 삶으로 변화되어야 된다는 거죠. 마음으로부터, 생각으로부터, 말로, 행동으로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그 뜻을 분별해 그 뜻대로 변화시켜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신부단장입니다. 이것이 바로 아는 것이 영생이다 라는 그 뜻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아요. 예수님께서 어떤 분인가를 알아요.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그 뜻이 무엇인가를 잘 알아요. 그런데 알긴 아는데 그 뜻대로 자기를 변화시키지 않는다면 그게 뭐 아는 게 뭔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거는 머리로만, 지식으로만 아는 겁니다.
그게 지금 많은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머리로만, 지식으로만, 성경 지식으로만 하나님을 알아가지고 삶이 변화가 없어요. 삶이 변화가 없는 자는 그 아는 것이 아무 소용없습니다. 그 아는 것은 영생하고는 상관없는 아는 겁니다. 안다라는 것은 바로 변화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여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는 겁니다. 세상과 결별하는 겁니다. 세상과 구별해야 됩니다. 아이 정혼한 처녀가 예? 세상 남자들과 결별해야죠. 구별된 삶을 살아야죠. 아니 신랑과 이제 정혼까지 했는데 신랑이 없다 그래가지고 이 남자 저 남자 만나고 다니면 되겠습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아직도 죄악된 죄에게 끌려가고 죄성과 육성 따라서 죄악 가운데 살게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로마서 제십이 장. 로마서 제십이 장 이 절의 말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이 세대를 본받, 세상 풍속을 따르지 말라는 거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여 확실히 깨달아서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나를 바꿔나가는 겁니다. 그게 영생으로 가는 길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라는 거죠. 지식으로만 알아서는 안 됩니다. 성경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딱 붙잡고 이 말씀대로 내 삶을 변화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변화시킬 때 처음부터 막 큰 걸 변화시키려고 하지 말고 작은 것부터, 나의 삶 속에 있는 작은 것부터 변화시켜야 된다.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여 그걸 깨달아 알아서 그 뜻대로 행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마태복음 칠 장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는 것은 행하는 겁니다. 아는 것은 변화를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음?
예수님의 은혜를 통하여, 대속의 은혜죠. 십자가 보혈의 공로에 의한 그 대속의 은혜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그 사랑을 확증하신 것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면서 온 인류의 죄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속죄제물로, 화목제물로 하나님께 드려지도록 했습니다. 예수님의 생명을, 예수님의 모든 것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심으로 우리가 받아야 될 모든 죄를 예수님께서 대신 받으시고, 예수님께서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의 고난에 그 길을 가신 겁니다. 그걸 통해서 불과 유황으로 타는 곳에 영원한 지옥불 속 영원토록 고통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구원해 주시고 한 구원의 역사, 대속의 역사, 십자가의 도, 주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새로운 살길을 열어주신 것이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독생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요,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이기도 하지만 완전한 하나님이십니다. 그게 근본 하나님의 본체라고 했어요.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겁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는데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 즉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다는 것은 하나님 자신이 모든 걸 줘서 우리를 건져 주셨다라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그게 바로 사랑을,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 사랑을 예수님을 통해서 확실히 증거하셨다, 확증하셨다라는 겁니다. 이게 깨달아지면요, 아버지 하나님의 엄청난 사랑을 진짜 느끼게 되고 깨닫게 되고 감사하게 되고, 진짜 아버지의 사랑을 그렇게 받았으므로 아버지의 사랑을 저버리지 말아야 되겠다는 결단을 하게 되죠. 이걸 깨닫지 못하니까, 머리로만 아니까 아무런 감흥이 없는 겁니다. 자, 로마서 제오 장, 로마서 제오 장 팔 절의 말씀. <clears throat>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clears throat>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신 것이다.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라니까요. 그분께서 무엇이 부족해서 이 땅에서 그 모진 고통을 받으셨습니다. 바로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대신 짊어지시고 모든 죄를 속량하시기 위해서 그 길을 가신 겁니다. 죽기까지 주의 말씀에 복종하신 것이다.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의 마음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도 역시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야 된다는 거죠. 빌립보서 제이 장 <clears throat> 빌립보서 제이 장 오 절의 말씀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근본 하나님의 본체예요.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과 동등입니다. 예수님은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마음을 알면, 하나님 아버지의 엄청난 그 사랑을 알면 삶이 변화되어야 되죠. 알긴 알아요. 성경 말씀을 달달달달 외워요. 암송까지 해요. 근데 삶이 안 변화돼요? 그건 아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아는 것이 아닙니다. 아는 것이 영생인데 영생을 얻는 아는 것이 아니다는 거죠. 머리만 아는 겁니다. 그 영적으로 영안이 열려서 보는 분들이 교회 안에 머리통이 뒤딱 큰 사람들이 그렇게 많다고 그래요. 그 왜 그런가 했더니 아는 것이 많아요. 지식으로 성경 말씀을 하도 설교를 많이 들어가지고 머리통만 되게 커졌어요. 배는 불룩 나오고 손과 발을 가늘고, 손과 발은 가늘고 배는 불룩 나오고 머리통은 커지고 귀가 커졌는데 입도 큰데 손과 발은 다 가늘다. 행함은 없고 듣기만 잘 듣고 많은 영양가 있는 걸 잔뜩 먹었는데 운동을 안 하고 배만 나오는 거죠. 거의 이티라고 보면 됩니다. 음. 예. 영적인 성인병에 걸린 것이죠. 아는 것이 영생인데 영생을 얻는 아는 것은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마음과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을 알게 되면 변화되어야 되는 게 당연합니다. 어떻게 변화해야 되느냐? 믿음이 있으면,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덕이 있어야 됩니다. 인격이 갖춰져야 됩니다. 교회 다녀서 믿음을 갖고 있는데 세상 사람만도 못한 기본적인 인격이 안 갖춰져요. 무례하고 아주 비상식적이고 비논리적이고 무대뽀고 아예 그냥 세상 사람보다 더 악한, 어떤 이상한 목사는 아예 쌍욕을 해가면서 세상 사람들도 쌍욕을 개 엑스엑스 뭐 이렇게 막 온갖 욕을 하면 그 사람 인간으로 안 봅니다. 근데 아니 목사가 강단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강단에서 그런 개 엑스엑스하고 온갖 쌍욕을 한다면 그게 세상 사람보다 더 아주 추접스러운 거죠. 그래가지고는 믿음의 덕을 세우지 못한 겁니다. 덕이 안 돼요. 교회에 나와서 예수님 믿는다고 예배 드릴 때는 굉장히 경건한 것 같고 아주 신앙이 좋아서 아주 아주 훌륭한 사람인 것 같은데 교회만 나가면 완전히 이제 거짓말, 온갖 세상 사람과 똑같은 행실로 어떤 면에서는 세상보다 더 나쁜 인간들이 많아요. 그러면 덕이 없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하나님께 영광을 가리는 게 됩니다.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그랬지 너희 악한 행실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면 하나님께서 아주 아주 싫어하시죠. 진노하십니다. 그래서 믿음에는 덕이 있어야 되고 덕을 세우는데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 세상 지식이 아닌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그 뜻대로 덕을 세우고 믿음을 완성해 나가야 된다. 절제할 수 있어야 된다. 자기가 좋다고 자기가 은혜 받았다고 그냥 펄펄 뛰면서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고 고통을 주고 그런 절제하지 못하는 삶이 되면 안 된다. 그래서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그 다음에 인내, 참고 견디는 인내, 사랑은 오래 참고, 그 다음에 경건, 하나님 앞에 진정한 경건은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것이 바로 진짜 경건이다. 거기에 형제 우애, 형제 간에 다투고 시기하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서로 배려하고 더 귀하게 여긴다는 것. 거기에 사랑을 더하라. 그러니까 믿음의 덕을 더하고 덕의 지식을 더하고 지식의 절제를 더하고 절제의 인내를 더하고 인내의 경건을 더하고 경건의 형제우애를 더하고 형제우애의 사랑을 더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결론은 사랑입니다. 그런 온전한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사랑을 더하는 자리까지 들어가는 것이 바로 바로 진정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 예수님을 아는 것이다. 이게 바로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것이라는 거죠. 이게 깨달아지고 알아야 됩니다. 베드로후서 제일 장 <clears throat> 베드로 후서 제일 장 <clears throat> 일 절부터 보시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이 말씀은 보배로운 믿음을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은 보배로운 믿음을 소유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편지한 말씀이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알게 됨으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이라. 알게 되는 것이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알므로 말미암습니다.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우애를, 형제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아멘. 이 말씀을 통해서 아는 것이 영생입니다. 안다는 것은 이렇게 믿음과 신앙이 점점 점점 더해져 가는 것이고 결국은 사랑의 자리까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사랑의 결론까지 올라가야 된다. 이것이 진정 아는 것이요, 이런 아는 것이 바로 영생을 얻는 것이다. 구원받았습니까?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에 절제, 인내, 경건, 형제우애, 사랑을 더해야 됩니다. 이런 믿음의 자리에 들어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고 진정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여 그 뜻대로 행하기를 즐기게 하여 주옵시고, 항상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점점 점점 신앙과 믿음이 자라 사랑까지, 온전한 사랑까지 이루는 우리 저희들의 모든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